어, 빠져야겠다.
나 육백 개 있어.
어, 얘들아, 살려주겠냐? 어, 안녕, 친구야.
이만 그거 알아요?
안녕, 친구야.
나 한 마리 잡으면 피가 무한이야!
어, 난 체력이 없다, 빠져.
아, 난 그거 암. 나는 한 마리만 잡으면 피가 무한인데?
어쩌라고.
그래, 야, 야, 얘들아, 친구들아.
난 사실 마지막에 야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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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어, 다 나갔네. 아이고야.
야, 아이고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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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모두
아이고야.
자기 모두 하려고.
아이고야.
아이고야.
지금
아이고야, 친구들아.
아이고야.
배더리 무기를 지금.
어, 배드워즈 자라나는 새싹들을 잘 밟아버리는.
아이고야. 집 밟아버렸어.
야, 자, 자라나는 새싹들을 밟아버리는.
나라의 세상들이 이제 집 밟아버리는. 우리는 그, 우리는 바로 그.
갑자기 어떤 사람들이 세 명 와가지고, 뭐니, 우리 기지 와가지고, 갑자기.
아니, 아니, 어떤 사람들이 갑자기 세 명이 찾아와서는 한, 한 명 한나의 그림리퍼에 때려도 안 죽어.
그러니까 한나의 그림리퍼에다가 그냥.
한나의 그림리퍼에도 때려도 안 죽는.
그러니까 막 빵빵 하면서 그냥 난리 난 거지, 그냥.
누가 우리 집 기계에 수주가, 누가 우리 집 기계에 수주를 불까고 하니? 아니구나, 저기 노랑팀이구나. 노랑팀 스폰 킬 할 사람.
가요!
그럼 저기, 어, 야, 쟁이 진짜인데?
에이, 나, 나, 나 침대 적당히 깨놓다? 야, 온다, 한 명. 어, 안녕, 친구들. 반가워요. 잘 있어요. 저는요, 한나예요.
안녕?
맞다.
빡빡?
한나인데
빡빡?
아,
너희들이 뭘 할 수 있죠?
아, 밀었으면
어씨.
빡빡?
헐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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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픈데? 야, 한나야, 아야, 아야, 그림리퍼야, 너 혼자 저 잡아봐봐.
그래?
나 곧 있으면 void 뜬다.
아, 추워!
곧 있으면 void 뜬다. 죽었니? 곧 있으면 void 뜬다.
야! 야! 씨, 내 킬 다 뺏어먹네.
<laughs> 이게 바로 한나와이.
야, 내 킬 다 뺏어먹네. 야, 씨.
홍주야, 고마워.
어!
홍주야, 고마워.
아니, 내 킬! 내 킬!
홍주야, 고마워. <laughs>
아, 씨,
너 void 때문에 떨어 죽을 뻔했네.
홍주야, 고마워.
나이스 풍선.
홍주야, 내 킬이야, 고마워.
아싸, 우리.
거!
이제 나는 집에서 낚시해야지.
어, 얘들아, 삼십, 얘들아, 삼십일 킬 이거야.
야, 이 상황이
얘들아, 삼십일 킬 이거야.
낚시해야지.
안녕!
홀짜리가 지금 신홍주가 양념 쳐놓은 거.
아니! 아니, 씨, 야, 내가, 야, 내, 야!
<laughs>
내 킬 다 빼먹네?
조용히 시끄러.
아, 킬 뺏어 먹는 게 제일 재밌다.
시끄러.
이 사람들 킬 다 빼먹네.
시끄러, 조용히.
헛?
차라리 벼룩에 다 많이 빼먹어라.
차라리, 야, 얘들아, 차라리 벼룩에 간을 빼먹자.
그래, 벼룩에 간을 빼먹게. 신홍주의 피를 빼먹어. 벼룩에 간이 아니고 신홍주의 피를 빼먹어.
한 명 컷?
나이스 다이아.
야,
시작이 와?
내 킬. <laughs>
나 에메랄드 몇 개 있냐, 근데?
나 에메랄드 여덟 개.
내 에메랄드 없는데?
아, 말고.
왜?
몰라, 얘네들이 에메랄드.
안 돼?
아싸, 에메.
야, 옐로우, 어, 뭐야, 씨!
어, 나갔다.
다 왔어.
뭐? 뭐?
야, 얼마나 역겨웠으면 게임이 이렇게 되냐?
아씨.